옛날 옛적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완도의 소왕섬이라는 작은 섬이 있었다. 이 섬은 바다의 푸른 물결과 어우러져 마치 바다의 보석처럼 빛났다. 소왕섬에는 작은 마을이 있었고 그곳 사람들은 바다와 더불어 평화롭게 살아갔다. 마을 사람들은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으며 생활했는데 물고기가 잘 잡히던 시절이라 모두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소왕섬에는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신비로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소왕섬의 뒷산에는 오래된 나무들이 빽빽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한 나무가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 나무를 소원나무라고 불렀다. 전설에 따르면 이 나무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었다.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을 들어준다는 것이다. 하지만 소원나무가 모든 소원을 이루어주는 것은 아니었다. 오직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빈 소원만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 어느 날 마을에 사는 어린 소년 민호는 가족이 아프다는 말을 듣고 가슴이 아팠다. 부모님은 민호가 어릴 적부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극진히 아끼며 키웠고 아버지는 늘 하시던 말씀대로 건강하게만 자라달라고 작은 바람을 가지고 사셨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부모님이 점점 병약해지자 민호는 고민에 빠졌다. 어떻게든 부모님의 건강을 되돌리고 싶었던 민호는 소원나무에 대해 떠올렸다. 민호는 어느 달빛 밝은 밤 조용히 뒷산으로 향했다. 장갑을 끼고 손전등을 들며 산길을 오르다 보니 드디어 소원나무가 보였다. 나무는 달빛을 받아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고 민호는 나무 앞에서 잠시 숨을 고른 뒤 간절한 마음으로 손을 모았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소원나무님, 저 간절히 부탁드려요. 부모님의 건강을 되찾아주세요. 이렇게 진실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소원을 빈 민호 앞에서 나무는 푸른 빛으로 잠시 빛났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민호의 부모님은 기적적으로 건강을 회복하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이에 대해 놀라워하며 민호의 이야기를 듣고 소원나무에 대해 다시금 믿기 시작했다. 그리고 모두는 자신의 욕심이 아닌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가려는 다짐을 하게 되었다. 소왕섬은 그 후로도 계속해서 평화로웠고 소원나무의 이야기는 완도를 찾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었다. 소왕섬은 단순히 아름다운 경치의 섬이 아닌 마음을 깨끗이 할 수 있는 인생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장소로 기억되었다. 그리고 소원나무는 시간이 지나도 그 자리에서 묵묵히 사람들을 지켜보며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고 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푸르른 바다와 드넓은 평야가 아름답게 펼쳐진 대한민국 남쪽 끝 해남이라는 곳이 있었다.
이곳은 농사가 잘 되는 비옥한 땅과 풍부한 어업, 자원 덕분에 사람들이 활기차게 살아가는 고장이었다. 그러나 이 평화롭던 마을에도 어려운 시기가 찾아왔다. 매년 여름마다 필연적으로 닥쳐오는 거센 태풍 때문이었다. 사람들은 태풍이 올 때마다 배를 무트로 올리고 농작물을 수확하는 등 대비에 나섰지만 피해는 항상 심각했다. 마을 사람들이 태풍으로 인한 반복적인 피해에 지칠 때쯤 해남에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지기 시작했다. 바다 깊숙한 곳에 바다의 수호신이 잠들어 있으며 그 수호신이 깨어나면 다시금 평화를 되찾을 수 있다는 이야기였다. 마을 사람들은 전설을 믿고 매년 바다 신께 음식을 바치며 기도했다. 수년 후 마을에 한 용감한 젊은이가 나타났다. 그의 이름은 민수였다. 민수는 태풍과 싸우는 대신 전설 속의 바다 수호신을 찾아 그를 깨우기로 결심했다. 주변 사람들은 불가능한 일이라며 말렸지만 민수는 굳센 의지로 바다로 떠났다. 민수는 수개월 동안 바다를 누비며 수호신을 찾았다. 방랑 끝에 그가 도착한 곳은 푸르른 산호와 해초로 가득한 비밀의 해저 동굴이었다. 민수는 본능적으로 이곳이 전설 속의 장소임을 느껴 동굴 속을 탐험하기 시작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신비로운 힘을 지닌 큰 조개를 발견했다. 조개는 조용히 민수를 바라보았다. 마을을 지켜주십시오. 민수가 간절히 말했다. 그러자 조개는 번쩍이더니 환한 빛을 내며 열리기 시작했다. 그 안에는 바다 수호신이 잠들어 있었다. 바다 수호신은 민수의 순수한 마음과 용기에 감동하여 해남 마을을 보호하기로 약속했다. 그 후 태풍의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바다 수호신은 거친 파도와 바람을 잠재웠다. 해남의 마을 사람들은 바다 신을 믿고 바다를 존중하며 더욱 조화롭게 살아갔다. 마침내 민수의 용기 있는 이야기는 해남을 넘어서 널리 전해져 바다의 중요성과 사람들의 용기를 상징하는 이야기로 남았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산으로 둘러싸인 한국의 아름다운 정선 지역에는 신비로운 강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 강물은 하늘에서 떨어진 별빛과도 같아 밤이 되면 은은하게 빛났고 사람들은 그 강물을 마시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강물은 아무나 접근할 수 없도록 신비로운 기운에 둘러싸여 있었고 마음이 깨끗한 사람만이 그 강물을 마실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정선의 작은 마을에 사는 소년 한결은 꿈속에서 신비한 강물을 마시는 꿈을 꾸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한결은 강물이 있는 곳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는 얕은 골짜기를 지나고 험한 산을 넘으며 길을 찾아갔습니다. 여정을 계속하는 동안 그는 마음에 순수했던 순간들을 회상하며 매일 밤 강물을 마시는 상상을 했습니다. 마침내 한결은 강물이 흐르는 장소에 도착했지만 강물 곁에는 거대한 수호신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수호신은 한결을 보고 네가 이 강물을 바라보는 이유는 무엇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한결은 솔직한 마음으로 자신이 강물의 비밀을 직접 눈으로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진실된 대답을 들은 수호신은 미소를 지으며 강물로 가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한결은 두 손을 모아 강물을 떠서 한 모금을 마셨고 그는 곧바로 마음에 깊은 평온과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에 한결은 자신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단지 강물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고향 마을에 무언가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소원이었습니다. 강물을 마신 한결은 신비한 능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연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어 마을의 농작물을 풍성하게 하고 마을에 다가오는 재해를 미리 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그의 마을은 번영한 삶을 누리게 되었고 사람들은 모두 한결을 마을의 수호자로 존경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한결은 자신의 이야기를 후대에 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강물에 대한 전설과 자신이 경험한 이야기를 글로 기록하며 후손들에게 그 신비로운 강물을 통해 얻은 지혜와 용기를 나누었습니다. 한결의 이야기는 정선 지역뿐 아니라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도 전해졌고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이 마음의 순수함과 진실됨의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그 강물은 정선의 깊은 산속 어딘가에 흐르고 있으며 마음이 깨끗한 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정읍에는 아름다운 호수와 풍요로운 숲이 펼쳐져 있어 이곳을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경이로움을 선사하곤 했다. 이곳에는 특별한 전설이 하나 내려오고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비밀 백합에 대한 이야기였다. 정읍의 중심에는 한가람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가족처럼 아끼며 평화롭고 조화로운 삶을 살았다. 그 중에 수린이라는 소녀가 있었다. 수린은 자연을 사랑하고 숲속에서 노는 것을 좋아했다. 그녀의 부모님은 어렸을 때부터 자연의 소중함과 그 가르침을 전해주었기에 수린은 자연과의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다. 어느 날 수린은 숲속 깊은 곳에서 하얗게 빛나는 백합을 발견하게 되었다. 이 백합은 흔히 보는 꽃과는 달리 신비한 빛을 내고 있었다. 수린은 백합에 다가가 조심스럽게 꽃잎을 어루만지며 그 아름다움에 감탄했다. 그러자 백합은 작은 목소리로 수린에게 말을 걸었다. 안녕하세요, 소녀요. 백합이 말했다. 저는 이 숲을 지키는 수호자입니다. 당신이 저를 발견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수린은 깜짝 놀랐지만 백합이 음성은 평화로웠다. 호기심 많은 수린은 백합이 이야기를 듣기 위해 잠시 머물기로 했다.
오랜 옛날, 이 땅이 시작되기 전부터 저는 이곳에 존재했어요. 저는 이 숲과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제 힘이 약해지고 있어요. 백합이 속삭였다. 수리는 백합이 말에 슬픈 마음이 들었다. 그녀는 백합을 돕고 싶었고 비밀 백합이 힘을 되찾기 위해 도움을 주고자 하였다. 백합은 수린에게 하나의 중요한 임무를 제시했다. 나의 힘을 회복하려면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나와 공유해야 해요. 수린은 잠시 고민하였으나 결국 그녀가 가장 사랑하는 것은 가족과 자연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수린은 매일 백합을 찾아와 자연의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가족의 소중함을 전해주었다. 시간이 지나자 백합이 빛은 점점 다시 밝아졌다. 마침내 백합은 감사의 표시로 마을에 사는 사람들에게 그 힘을 나누어 주기로 결심했다. 이로 인해 마을은 더욱 풍요로워졌고 사람들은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며 행복하게 살 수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백합은 여전히 정읍의 숲 깊은 곳에서 그 신비한 빛을 발하며 살아있다고 한다. 그리고 지금도 그 백합을 찾는 누군가가 있다면 자연과 사람의 조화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으로 백합이 속삭임을 들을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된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산과 강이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한 고즈넉한 마을이 있었어요. 그 마을의 이름은 장수촌이었고 이곳의 사람들은 모두 양기왕성하였으며 백 년이 넘도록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마을을 둘러싼 산림은 푸르게 우거졌으며 계절 내내 선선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장수촌은 수많은 전설과 신비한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영원한 봄의 연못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마을 중심에는 크고 푸른 연못이 자리 잡고 있었는데 이곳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마신 사람이나 그 물로 키운 작물을 먹은 사람들은 모두 병 없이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연못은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어 마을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신비한 물결이 일어나 그들을 돕곤 했습니다. 어느 해 마을에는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땅은 갈라지고 작물은 메말라갔지만 이 신비로운 연못은 여전히 맑고 풍부한 물을 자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연못의 물을 사용하여 작물을 다시 일으켰고 이를 통해 이번 가뭄을 무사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장수촌의 사람들은 그들의 건강과 장수를 신비한 허브와 약초 덕분이라고 믿었습니다. 마을 주변의 산에는 희귀한 약초들이 자생했는데 마을의 여인들은 매일 아침 일찍 산으로 올라가 이 특별한 약초를 정성스럽게 채집하곤 했습니다. 이 약초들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피로를 풀어주며 몸의 순환을 돕는 효능이 있었어요. 장수촌에는 또한 시적인 영감을 주는 특별한 바위가 있었습니다. 이 바위는 석양이 질 때마다 마치 불타는 것처럼 붉게 빛났고 매일 저녁이면 이에 감명받은 시인들이 바위 주변에 모여들어 자신들의 영감을 끌어냈습니다.
그 결과로 수많은 아름다운 시들이 탄생했으며 마을 전설로 남아 지금까지 전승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외지에서 온 한 젊은 여행자가 이 평화로운 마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장수촌의 평판을 듣고 그 비결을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여행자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하루를 보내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연못을 보고 난 후 마을 사람들이 나눠준 음식과 차를 맛보았습니다. 맛을 보니 이곳 사람들이 장수하며 행복하게 지내는지 이해할 수 있었죠. 이 여행자는 장수촌에서 머무는 동안 사람들이 지닌 친절함과 협동심에 감명을 받았고 스스로도 마을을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마을 아이들에게 외부 세상의 수학을 가르치고 마을 어른들에게 새로운 농업 기술을 전수하며 장수촌의 새로운 가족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도 이 마을에서 강건하게 나이를 먹으며 결국 마을의 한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전설의 끝에는 항상 영원한 봄을 헌신적으로 수호한 영웅, 그리고 그가 가져온 새로운 희망의 씨앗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장수촌은 여전히 그 신비로운 전설과 함께 오늘날까지 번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함께 협력하면서 그리고 그들의 자연을 사랑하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그 정신은 마을의 장수 비결 중 하나였던 것이죠.